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럽 삼촌입니다. 영국에서 술 안 먹는 사람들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술을 안 먹습니다. 영국에서 술 안 먹어요. 저는 술 안 먹습니다를 말할 때 I'm teetotal. 누가 술을 권하면 Thank you, but I'm teetotal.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저는 술을 안 먹는 사람입니다. 영국식 영어예요. Teetotal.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 이런 형용사입니다. So, even though I'm teetotal. 내가 이제 술을 안 마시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콜라, 사이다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목마를 때 콜라, 사이다 이런 걸 많이 먹죠. 영국에서는 여러분 술 안 드시는 분들 영국에서 사이다를 드시면 큰일 납니다. 사이다가 나라마다 이게 뜻이 달라요. London에서는, 그러니까 영국에서는 사이다가 술입니다. 술. 사과즙이 들어있는 술로 봐야 돼요. 과실주. 사이다를 과실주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서도 사이다는 술은 아니에요. 미국에서도 American English에서도 사이다는 사과즙 정도? 사과 맛이 나는 사과즙이 들어있는 그런 음료수 정도를 사이다라고 그러고, 이 한국에 들어오면서 킨 사이다가 들어왔죠. 코카콜라에서. 킨 사이다가 들어오면서 탄산음료, 맑은 탄산음료를 사이다라고 하는데, 사실 코카콜라는 글로벌 기업이지만 외국에 그 어딜 나가서 킨 사이다를 얘기하면 아무도 모릅니다. 킨 사이다는 코카콜라에서 만든 브랜드이긴 한데 오로지 한국 시장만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킨 사이다. 그래서 킨 사이다는 외국 사람들은 전혀 모른다. 그래서 한국에서 말하는 킨 사이다 때문에 그 탄산음료 그 사이다라고 표현하고 칠성 사이다도 나오고 그렇지만 그게 미국에서 나갈 때는 스프라이트로 나갔죠. 그래서 미국에서 말할 때도 사이다 한 잔 주세요가 아니고 Sprite 하나 주세요라고 해야 되고, London 와서 사이다 주세요 그러면 술입니다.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느냐. 어제 제가 사이다를 먹고 쓰러져 잤어요. 여기 누가 사이다를 먹는데 사이다? 여기 보면 여기 사이다. 과일 그림이 있고 프리미엄 사이다라고 써 있어요. 이걸 마시길래 저도 하나 같이 마셨는데 향기가 나. 과일, 아까 저 그림 봐봐, 그림. 각종 과일이 들어서 딱 따니까 피식 하고 콜콜콜콜콜콜 이거를 콜콜콜콜콜콜 마셨는데 시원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좀 있다가 한 10분 20분 있다가 그 뒤로 기억이 없어. 잠들어 버렸어. 잠들어가지고 깨니까 몇 시간 지난 거예요. 와, 이게 여러분 <coughs> I'm sorry. 여러분, London에서는 사이다는 술이다. 이거를 명심해 주십시오. 그럼 안녕.